안녕하세요. 스타크래프트 최고의 명경기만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IntotheMSL MC 김주표.
신채연입니다.
신채연 씨!
네.
지난달 중순에 채연 씨는 요가를 하면서 체력을 증진하고 저는 조깅을 하면서 체력을 증진하는 그 효과를 약간 대결해보자는 그런 거 생각나요?
글쎄요, 저는 잘 기억 안 나는데. 무슨 얘기했죠?
아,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죠. 안 했죠.
아니, 그게요.
응, 안 했네.
정말 2주는 정말 열심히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부터 시간.
응. 그거 봐요! 결과적으로 안 했다는 거야. 2주만 하고 그냥 땡 쳤다는 거야, 땡.
그럼 김주표 씨는요?
아유, 저는 시간 날 때마다 했어요.
아, 근데 몸매를 딱 보니까요, 제가 조깅으로 다져진 몸매 같진 않고, 사실대로 얘기하세요.
응. 몸매 왜? 몸매. 응.
뭐라고 안 할 테니까.
그게 시간이 안 나요.
그럴 줄 알았어요, 그거 봐.
시간 날 때마다 하는데 시간이 안 나.
그럴 줄 알았어요.
이게 왜 이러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저는요, 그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이번에 요가를 다시 재도전해보려고요.
그러면 저도 조깅 한번 재도전 해봐야죠.
그래요? 우리 그럼 다시 한번 대결하는 거 어때요?
응. 열심히!
좋아요.
다음 달에.
<laughs> 다음 차례?
오케이. 다음 달에 대결해요, 그러면. 네.
근데요, 그 삼성전자칸 선수들이 요가로 체력과 집중력을 이렇게 향상시켜서 그런지 몰라도 지난 시즌보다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이 모든 프로게이머들이 새로운 리그가 시작하게 되면은 이 새로운 각오와 뭔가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열심히 노력을 하잖아요.
네.
그런데도 안 되는 선수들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쵸.
자, 그런 선수들은 이 저나 신채연 씨처럼 초심으로 돌아가서 재도전해본다면 꼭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자, 이제 인투더 MS의 선수 개인 화면을 전해드릴 차례인데요.
네.
자, 오늘 준비한 개인 화면은 9월 15일에 열렸던 MBC 무비스의 MSL 서바이벌리그 2주차 경기죠. SK텔레콤 T1 전상욱 선수와 KOR의 신정민 선수의 경기, 그리고 3주차 삼성전자칸 박성훈 선수와 플러스의 이학주 선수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자전거로 체력을 꾸준하게 기르고 있는 이 전상욱 선수의 개인 화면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가로 톡톡한 재미를 보고 있는 박성훈 선수의 개인 화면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요가를 꾸준하게 수련하고 있는 박성훈 선수의 개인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11시 쪽이죠. 네, 이학주 선수의 테란 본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에 맞서는 박성훈 선수는 3시 쪽에 위치해 있네요. 노란색 프로토스.
네.
자, 러시아워 2에서 경기가 시작됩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고 뭐 월요일까지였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쭉 리그가 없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네, 다 감각을 좀 잃은 것 같아요.
네.
네, 첫 시작부터.
예. <laughs>
네. 자, SCV의 움직임이 좀 달랐죠?
예.
네, 후반에 이학주 선수고요. 자, 박성훈 선수는 1주차 개막전에서 박성준 선수에게 1패를 기록한 이후에 이번 경기가 지면은 사실상 탈락입니다.
예.
그렇죠. 예, 이학주 선수는 예, 그래서 만약에 이번 경기를 이기게 되면은 다음 경기를 패배를 한다고 하더라도 예, 최소 그 조에서는 2위를 확보를 하게 되는 셈이죠.
예.
네.
이 박성준 선수의 그 빠른 그 hatchery mutalisk, 그건 막기만 하면 충분히 프로토스가 유리해질 수 있었거든요.
네.
막을 만한 그 조건도 성립되어 있었고요.
네.
네, 조금만 더 꼼꼼히 과감한 냈었다면 하는 그 아쉬움이 너무 컸었던 경기입니다.
네.
예. 그 심리적으로 주는 그 위압감이라는 게 분명히 있었나 봅니다. 박성준 선수가 워낙 공격적으로 굉장히 잘 달려드는 그런 스타일의 선수이기 때문에 어느 한순간만 정신을 못 차리게 되면은 본진에 막대한 피해를 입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런 좀 그 한순간을 버텨내야 되는 상황에서 박성훈 선수가 냉병을 찾지를 못했기 때문에 결국 뭐 건물에 지어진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그 불리하게 작용을 하면서 박성준 선수에게 아쉽게 패배를 했었던 그런 그 지지난주 경기 결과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학주 선수는 입구 좀 막고 있고, 확인하고 박성훈 선수는 지금 가스와 게이트를 가고 있습니다. 자, 정찰 들어갔던 probe 나올 골목을 막아버렸죠?
네.
예.
네. 자, 대강 확인을 하고,
네. 어차피 살아 돌아가고픈 마음도 없을 겁니다.
네.
끝까지 오랫동안 최대한 살아남아서 테란이 어떤 식의 빌드를 구축을 하는지 뭐 머릿속으로 대충 그릴 수 있다고 하더라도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거거든요.
네.
예, 박성훈 선수는 프로토스 유저입니다. 프로토스 유저가 최근에 이 맵에서 경기를 이긴 것은 아까 임성진 해설이 맵 설명할 때도 잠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은 박지호 선수가 김정민 선수를 이겼던 지난주 경기 결과가 있습니다.
네.
예, 박지호 선수는 김정민 선수를 상대로 빠른 리버를 선보이면서 진출 타이밍을 좀 늦춰주려고 그 리버를 떨어뜨렸습니다만은 빌드상으로 김정민 선수도 빌드를 본진을 비우는 그런 식의 빌드였기 때문에 좀 피해를 많이 입었었지요.
네.
아, 예, 탈출하네요.
예. 네. 자, 이학주
예.
탈출을 했네요.
선수는, 네, one marine 뽑은 이후에
예.
네.
팩토리를 가고 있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박성훈 선수의 probe요.
예. 예. probe가 살 날이, 예, 얼마 남지 않았었기 때문에 탈출한 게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예. 또 요새 대부분 테란이 one factory로 시작을, 예, 하는 편이지 않습니까?
네.
마린의 숫자를 좀, 예, 많이 생산을 하면서요.
네. 네.
네.
자, 지금 보이는 화면이 이학주 선수의 본진, 그리고 박성훈 선수의 살았던 probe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박성훈 선수는 예선전에서 박상익 선수, 안기호 선수를 꺾었고, 그리고 이학주 선수는 예선의 문준희, 그리고 테란의 거장, 예, 변길섭 선수를 꺾었죠.
예.
예.
화면에 나오네요. 자, 예선 결승에서 안기호 선수를 상대로 승리, 그리고 24강 조별리그 지지난주 경기였죠.
예.
박성준 선수에게 패해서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예.
One factory에서 압박한 이후에 그 다음에 확장을 하는 이런 식의 빌드가 아니라,
네.
예.
예, 지금은 two factory입니다. 예, 오히려 좀 약간 좀 클래시컬한 빌드를 활용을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네.
예.
네.
자, 팩토리 두 개까지 가고 있고, 이학주 선수 입구를 막고 게이트를 하나 더 추가시켰습니다.
네.
예.
네.
유행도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예, 다시 한번 또 다른 식으로, 예, 전략을, 예, 유행시켜야 되겠죠. 예, 지금이 바로 그 몇
네.
예.
년 전에 프로토스 상대로 테란이 많이 사용을 했었던 two factory, 예, 그리고 전진, 예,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거든요.
네.
예.
자, 지금 이학주 선수는 들어가지 못하고, dragoon으로 잡아내는군요.
예, 왜 그러냐면은, 이제는 그 프로토스가 소위 FD라고 많이 명명이 되어 있고 많이 불리는, 예, 그런 식의 테란의 압박 확장 전략에 적응을 해버렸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박성훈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빌드 자체도 그렇습니다.
예, 압박한 이후에 확장을 하는 테란을 노리는 듯한 그런 그 two gateway 플레이이기 때문에 사업 dragoon 체제이기 때문에 뭐 이학주 선수는 이런 그 프로토스가 적응을 했다라는 그런 그 위험 부담을 가지고 지금 그 one factory 압박 전략을 보여줄 필요는 없겠죠.
네, 이학주 선수 two marine과 한 개 탱크로 공격하는데 이학주 선수 공격을 보고 박성훈 선수가 지금 두 개의 dragoon 갖고, 아, 뒤쪽에 두 개가 더 추가되고 있죠?
네.
총 4개예요.
예. Dragoon이 합류되는 시점쯤부터, 예, 사업이 되죠. 예, 그때부터, 예, 싸움을 확실하게 해봐야죠, 박성훈 선수는.
네.
네.
긴장감이 감돕니다. 두 선수의 얼굴도 보여줬고요.
예, dragoon으로 만약에 압박 나오는 병력, 아, 이거는 이학주 선수가 빼야 돼요.
자, 사업까지 완료가 됐나요?
예, 빼야 돼요.
아, 탱크 한 개 잡아줬죠?
예, 이거는 이학주 선수가 여기서 탱크 두 기 잡혀버리면은 이거 한동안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예. 아, 이거, 예. 예.
자, 탱크 돌아갈 수가 없죠?
예, 예.
막혔죠, 길이?
이왕 그 후퇴를 할 것이라면 저 barracks를 들고 탱크 한 기를, 예, 본진 쪽으로 후퇴시키는 게 낫지 않았었을까요?
자, 박성훈 선수의 4개의 dragoon이 진격하기 시작했죠.
예.
입구 쪽 언덕까지 장악을 했고, 그러면, 아, 네.
예. Barracks를, 예, 들었다 하더라도 마린이 입구 쪽에서 조금만 시간을 끌어줬으면 충분히 다시 받을 수도 있었던 시간이었거든요.
예, 이거 되게 낭패인데요. 그러니까 탱크 두 기로 상대방을 압박시켜서 멀리 쫓아낸 다음에 기습적으로 한 4벌트 정도 활용을 하면서, 예, 그 다음에 멀티를 가져갈 생각이 지금 이학주 선수의 생각이었는데,
예.
네.
탱크 두 기가 초반에 잡혀버려서 이거 프로토스가 멀티를 해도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예.
예.
자, 나온 탱크까지 잡히고 고치던 SCV 한 4개까지 지금 피해를 보고 있어요. 저거까지 다 잡혔죠.
예. 예, 게다가 지금 dragoon이, 예, 사업된 상태에서 5기 이상 모였기 때문에 사실, 예, 마인, 예, 저 3기로는 지금 저 dragoon을 완벽하게 다 잡아내기라는 것은 좀 불가능하거든요.
네.
예. 그리고 굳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헤쳐 나갈 필요가 없거든요, 이학주 선수. 예.
계속해서 공격은 계속되고 있고, 아래쪽에서 지금 탱크 한 개, 그리고 vulture 한 개, vulture가 두 개까지 추가가 됐는데, 아, 마인으로 어느 정도 피해를 입었어요. 지금 남은 건 두 개죠. 아, 예, 대박이 터지면서 공격 왔던 dragoon을 막아내고 있는 이학주 선수.
아, 예.
네.
예, 저 탱크 한 개 안 잡힌 게 크게 작용할 수 있어요, 지금은.
네. 자, two gate에서 dragoon은 계속 생산되고 있고, 아, 다시 한번 입구 쪽 공격하고 있는 박성훈 선수죠.
예, 이렇게까지 된 원인이 바로 이 이학주 선수가 초반에 SCV를 보내주면서 상대가 빠른 사업에 게이트 추가인 것을 확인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네.
자, 지금 barracks까지 띄워놓고 있고, 입구 쪽은 아직까지는 수비를 하고 있다, 이학주 선수가요.
예, 요새 유행이라고 할 수 있는 그 6marine 그리고 탱크, 예, vulture, 자신있게 초반부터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것을 마린의 숫자가 든든하게 받쳐주기 때문이었거든요.
네.
근데
네.
네.
단 두 개의 마린만으로 탱크를 끌고 나가는 건 그리 현명한 판단은 아니었죠.
예, 그런데 그런 판단을 하게 된 배경을 또 따져보자면은 사실 압박 확장을 막기 위해서는 프로토스가 게이트웨이 추가도 추가합니다만은 로보틱스를 빨리 올리는 빌드를 활용을 했거든요. 예를 들어, 예, 이 맵에서 박정석 선수가 그런 식의 빌드를 활용을 했었고, 네오포르트에서 강민 선수가 임요환 선수를 상대를 할 때도 게이트웨이가 빨리 늘어난 감도 있지만 로보틱스도 같이 올라갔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이학주 선수의 생각보다 dragoon 숫자가 많았기 때문에 이학주 선수가 그때 그 타이밍에 탱크 두 기만 앞세워서 바깥쪽으로 나오는 선택은 결론적으로 잘못된 선택이 된 거죠.
네. 네.
예, 박성훈 선수가 로보틱스를 빨리 올리는 것이 아니라 빠른 사업에 게이트웨이 추가를 해서 그 게이트웨이만 집중적으로 돌리는 빌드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학주 선수가 낭패를 본 거란 얘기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초반 정찰 정말 중요하거든요, 요새.
그렇죠. 예.
네.
SCV 한 기 던져서는 사실 알기도 힘들 정도로 이제는 선수들이 심리전이라든가 유닛 숫자 속이기, 예, 건물 배치 속이기 이런 것을 참 많이 하고 또 잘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dragoon 숫자가 많은 데다가 게이트웨이까지 4기, 게다가 그런데 지금 테란 입장에서는 앞마당에 확장을 하지도 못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병력도 많이 없어요.
탱크의 그래서 펼쳐지는 신화.
예.
예.
네. 여기에서 지금 만약에 셔틀 한 기가 나오고, 예, 그 다음에 이제 zealot 4기가 셔틀에 탈 수 있는 상태가 된다면은 이건 탱크 몇 기로 터렛, 예, 의지하면서 방어 라인을 구축할 만한 상태가 못 됩니다.
예. 예. 지금 상황에서 이 테란이 크게 프로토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스토리라면은 앞마당 확장을 하는 척 해주면서, 예, 최대한 그 언덕 위쪽에 탱크를 배치해 놓고, 예, 프로토스의 병력이 빠졌을 때 소수 vulture로 이 앞마당 쪽의 probe를 잡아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 사이에 박성훈 선수는 dragoon 많은 숫자 모았고 앞마당도 그냥 수월하게 계속해서 자원 캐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이건 뚫릴 가능성이 정말 높죠,
그리고 예.
예.
지금은.
네. 그리고 셔틀까지 운영하고 있는
예.
예.
박성훈 선수.
예, 급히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은.
네.
예. 그 탱크들을 언덕 밑에 배치시켜 놓는 것보다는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좀 기다려야 됩니다.
자, 저 마인이, 아, 예.
자, 들어가서 언덕 쪽에서
또 마인이 폭발해서 데미지를 준 것 같거든요. 예, 뒤쪽으로 빠져있는 탱크도 지금은, 예, HP가 좀 빠져있죠.
예.
자, 박성훈 선수 병력 밀고 들어갑니다.
아,
그냥 언덕 쪽 그냥 들어가요.
예. 예, SCV가 나오는 것도 좀 많이 늦었어요.
네.
가장 좋은 시기에 나오는 것은 dragoon이, 예, 이동을 할 때, 언덕 위로 올라올 때 SCV들이 딱 빠져나와 주면서 길을 막아줬어야 되는데요.
자, 박성훈 선수의 dragoon 계속해서 SCV까지 공격하고 있고 남은 탱크는 한 개입니다. 지금 팩토리에서 병력 생산되고 있는데 타이밍 너무 늦죠?
네. 아, 이학주 선수 많이 힘듭니다.
장악당했어요.
지금은 뭐, 예, 역전을 할 수 있을 만한, 지금 그 배경이 하나도 없어요.
네.
지금 이학주 선수에게는.
자, 박성훈 선수, 이학주 선수의 본진까지 들어왔고 뒤쪽에 탱크 한 기, 그리고 앞마당에 command center까지 들고 공격 계속 받고 있죠.
예. 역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려면 이 상태에서 vulture가 꾸준하게 프로토스의 앞마당 쪽 probe에 데미지를 주고 있고, 예, 프로토스의 이 공격을 어쨌든 끝끝내 막으면서 앞마당 쪽에 내려놓을 command center도 지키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는 프로토스가 자원적인 타격이 없다 보니까 게이트웨이 이렇게 늘리면서
네.
예.
생산되는 유닛마다 이제는 테란의 본진 쪽으로 랠리를 찍어도 될 만큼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예.
지금 이학주 선수 팩토리에서 병력 계속 생산되고 있지만 박성훈 선수 게이트 숫자 훨씬 많죠.
예.
예.
그 비슷비슷한 숫자의 그 생산 건물이 있어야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다고 할 수 있는데 이건 두 배를 넘어갑니다.
네.
<laughs> 네, 넘어가는 건 뭐 거의 끝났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박성훈 선수가 이학주 선수를 제물로 삼으면서 또 다시 기사회생을 하네요. 예.
네, 박성훈 선수 1패 대 1승을 거두기 직전입니다. 이학주 선수는 이번 경기 지면 1패.
네.
하지만 다음 경기, 예, GG 나왔습니다. 이번 경기 이렇게 해서 1패를 먼저 했던 박성훈 선수가 1승을 거뒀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7시 쪽에 전상욱 선수의 오렌지 테란 본진이 확인되고 있고요. 네, 5시 쪽은 신정민 선수의 보라색 저그 본진이 확인됩니다. 자, 위치는 7시와 5시 가로거리에 위치하겠네요.
네. 다시 가로 방향입니다. 그리고 뭐 아까 그 이전 경기에 대한 결정은 예, 역시 공인 심판인 김철 심판께서 각 선수의 의견 그리고 이제 각 선수를 관리하시는 그 뭐 선수단 코칭 스태프라든가 이런 감독단의 협의를 거쳐서 예, 다시 재경기 판정을 내린 거고요.
네. 네.
예, 선수들도 경기 들어가기 전에 예, 그런 상황을 그다지 마음에 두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신정민 선수가 뭐라고 이제 전상욱 선수에게 위로의 말을 던지니까 예, 전상욱 선수가 어쩔 수 없다라고 기분 좋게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네. 자, 이번 경기가 치러진 이후에 전상욱 선수는 오영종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되고 신정민 선수도 오영종 선수의 경기가 남은 거겠죠.
네. 예.
이 조별리그는 세 선수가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게임을 한 이후에 순위를 냅니다. 1위, 2위, 3위죠.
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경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어쨌든 1패를 기록을 하게 되면은 2승을 나오는 선수가, 2승을 하는 선수가 생겼을 가능성을 생각을 해봤을 때, 예, 바로 1승 1패, 뭐 2패를 기록을 하면 탈락이지만 1승 1패인 상황에서 예, 2승을 거둔 선수가 생기면은 다시는 예, 조별 패자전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예, 패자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행길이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2승으로 깔끔하게 승자전으로 올라가서 다시 승자전에서 승리를 거둔 다음에 메이저리그로 최단 기간 입성하는 것이 이 두 선수의 목표이겠죠.
네. 자, 패자전으로 올라가게 된 선수는 승자전에서 떨어진 선수, 그리고 패자들끼리 대결을 또 펼치고 거기서 이겨야지만 승자전에서 떨어진 선수와 대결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예전과는 달리 그 프로리그의 일정도 많이 늘어나고 선수들도 바빠졌기 때문에 그렇게 경기 숫자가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환영하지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자, 개인전과 그리고 단체전, 프로리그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는 빠르게 메이저로 올라가는 게 팀을 위해서도 좋겠죠. 자, 신정민 선수는 앞마당 hatchery 펼쳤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이제 프로리그, 팀 단위 리그에서도 힘을 받기 위해서는, 개인전에서 어느 정도 성적을 거둬줘야지만 아무래도 페이스도 더 좋아질 것 같고요.
네. 아, 다시 한번 가스러시를 하는가 했는데, 들어갔어요.
예. 자, 먼저, 예.
자, 들어가면은 공격할 수가 없죠?
예, 역시 이제 베스핀 가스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역시 delay가 좀 있기 때문에, 예, 바로 지을 수 있는, 저렇게 이제 refinery를 먼저 덮어 씌움으로써, 예, 저그가 앉을 수 있는 공간을 뺏어버리는, 말하자면, 예, 의자에 앉으려는데 의자를 치워버리는, 예, 그런 상황을, 전상욱 선수가 만들어낸 거죠.
네. 네. 네.
예.
아주 약간의 차이죠.
예. 그리고 또 이 재경기이기 때문에 전상욱 선수가 가스러시를 한다는 의도 자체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 일찍부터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 예, 뭐, 1경기, 재경기를 하기 전에, 예, 드랍됐던 경기에서, 예, 유리한 상태에서, 예, 재경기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전상욱 선수가 조금 더, 예, 후반에 이득을 보고, 예, 시작을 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한 0.1% 정도?
네. 네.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번에도 hatchery를 추가하고 있는 신정민 선수.
네, 어쨌든 가로 방향은 이제 테란이, 예, 이용할 수 있는 길이, 많게는 세 갈래의 길이 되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신정민 선수 입장에서는 그 길을 제대로 대비하기 위한 그런 건물 배치라든가, 예, 저글링의 운영이 필요합니다.
네. 자, 전상욱 선수는 지금 two barracks에서 병력 생산해주고 있고, 아!
네.
예.
이 영화! 저 검, 광선검. 저도 갖고 싶었거든요?
예.
예.
전상욱 선수가 지금 저 검을 들고 있는데 귀 모양이, 약간 좀 달랐죠?
예. 예.
네.
별명이죠? 예, 전상욱 선수의.
네.
예, 곰의 탈을 쓰고 광선검을, 예,
네. 귀엽네요. 광선검이, 예.
휘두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쓰러져 있는 것도 곰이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예.
아, 곰.
예. 이렇게, 그런 그 별명을, 비슷한 별명을 가진 선수들이 또 많다 보니까,
네.
네.
또 형제,
예.
네.
예, <laughs> 형제 별명이 있고요.
저 뭐 종류별로는 아니죠. 곰에, 뭐 곰도 아빠 곰 있고, 애기 곰 있고, 엄마 곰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곰에 따라서 뭐 모양에 따라서도 불리는 이름이 다르죠. 자, 지금 전상욱 선수의 SCV, 신정민 선수의 본진을 파악했습니다. 체제를 확인하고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SCV.
예.
예, 본진 입구 쪽 바깥쪽이 아니라, 예, 자신의 입구 쪽에다가, 입구 쪽 안쪽에다가 저렇게 이제 hatchery를 지으면서 좀 더 수비적인 형태로 지금 변환을 했죠.
네. 예, 이번에도 전상욱 선수는 firebat, 그 뒤쪽에서는 메딕이 따라오고 있죠.
네.
그 앞선 병력이었죠. 네.
예, 그리고, 예, 입구 쪽으로 입성할 수 있을 만한 병력에 대비를 해서 안쪽에다가 sunken colony 짓고, 예, 바깥쪽에다가도, 예, 역시 이제 sunken colony 2개 이상 지어야 됩니다.
네.
예.
네. 그러면서 lair tech까지 타고 있는 신정민, 이번엔 단단하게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결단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자, 전상욱 선수 과연 올라갈 것인가? 위쪽으로 돌아갈 선택을 하는 건가요?
예, 역시, 예전에 사용했던 맵이 다시 사용되다 보니까 선수들의 생각 자체가 많이 바뀌었네요.
네.
요새 이렇게 강한 압박을 보여주는 선수 몇이나 되겠습니까?
네.
네.
자, 지금 현재 완성된 sunken은 2기, 그리고 추가되고 있는 sunken도 2기 합이 4기입니다.
네, 4개까지가 완성이 되면은 이건 저글링 조금 충원하면서 분명히, 예, 막을 수 있거든요. 병력, 테란에 압박하는 병력들.
네.
그렇기 때문에 전상욱 선수는 firebat이 추가되는 시점에서 빠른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가스
네.
앞마당 가스 쪽으로 파고들거나 아니면 상대방 본진 쪽으로 그냥 파고들거나 아니면 압박감만 심어주면서 그냥 앞마당 쪽에다가 command center를 짓는다거나, 예, 이런 결정들을 내려야 됩니다.
네.
예, 스캔을 좋은 위치에 뿌려보게 되고 이 언덕 위까지 그 시야가 닿는다면은 한번 언덕 쪽을 노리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지금은.
네.
네, sunken이 두 개거든요.
예,
자, 어느 정도 병력이
자, 언덕.
생각보다 입구도 넓고요.
잡혀졌죠? 위로 올라가나요?
자, Firebat medic. 예, 짝 씌워서 앞쪽, 앞단에 세우고,
자, 스팀팩을 쓰고 올라가는 전상욱 선수.
Firebat의 다리가 너무 좋네요.
자, 들어갔죠, 들어갔어요.
자, 파고들어, 예, 파고들어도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예, 뭐 언덕 밑에서 sunken colony가 공격을 하고 있긴 있지만,
아,
네.
예, 공격 성공률은 상당히 떨어지죠.
자, sunken 두 개가 파괴가 안 돼요.
Firebat이 살아야 됩니다.
병력이 다 잡히나요? 아.
자, 메딕과 지금, 예, 마린의 비율이, 예, 1대1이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좁은 구역에서, 예, 자리 잡고 메딕으로 길 막으면서 싸우면은, 예, 테란의 bionic 병력 한참 오랫동안 살아남죠.
자, 네. 예. 자, 그리고 뒤쪽에서 마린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예, 공격력이 2배 이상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 이거 못 잡으면,
자, 저글링을 이용해서 막아내고 있지만, 아, 공격했어요, 공격했죠.
자, sunken이 빨리 늘어야 될 텐데요. 아, 허용했어요.
네, 이쪽도 뚫리죠, 뚫리죠.
허용했습니다. 허용했습니다. 이거 본진까지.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가요.
네. 자, 저것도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Sunken colony가.
네, 언덕 쪽, 이번에는 언덕 위에 있는 건 전상욱 선수의 병력이죠.
예. 이거 타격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아. 네, 메딕 숫자가 정말 많죠.
예, 정말 좌절할 만큼의 어떤 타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 본진 안에 테크 건물은 하나도 없습니다만은 본진 안에서 일하고 있던 드론이 다 잡힌 데다가 게다가 지금 테란이 무엇을 하든 저그가 말릴 수 있는 상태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신정민 선수, 아, 가로방향 이라는, 예, 그런, 말을 속으로 지금 되낼 것 같아요.
자, 드론까지 이용해서 공격하고 있는 신정민 선수 맡기는 역구조. 자, GG 나왔습니다.
GG.
이렇게 해서 1번 경기 전상욱 선수가 따내면서 1승 순조로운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전상욱 선수.
네, 박성훈 선수와 이학주 선수의 경기, 신정민, 전상욱 선수 경기 잘 봤습니다. 네, 먼저 이 전상욱 선수 경기.
네.
와, 그 전상욱 선수가 이 곰상욱이란 별명이 있을 정도로 약간 외모도 귀엽고 행동도 느릿느릿한 거로 유명한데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멋진 공격, 아주 빠른 공격을 보여줬어요.
네. 맞아요. 그 중반에 전상욱 선수의 공격이 좀 막히는 듯 싶었는데요.
와. 네.
빠른 판단력으로 마린을 충원시키면서 결국은 신정민 선수에게 GG를 받아냈어요.
정말 대단하죠. 근데 이 전상욱 선수의 경기를 보고 나니까 기억이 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전상욱 선수가 영등포부터 양재까지 3시간 동안 자전거로 운동을 했대.
네.
이 사람의 강력, 강철 체력에, 야,
와, 진짜 대단하다. 저는요, 그 자전거 30분만 타면은 온몸에 힘이 빠지더라고요.
예.
못하겠어요. 힘들어.
그거는 운동 부족인데? 좀 부실해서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체력은 좀 더, 운동 부족이네요.
네, 알겠어요. 체력 키울게요.
<laughs>
<laughs> 그리고요, 그 첫 번째 개인화면을 만나본 우리 박성훈 선수의 경기.
아.
전상욱 선수 못지않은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이 박성훈 선수는 경기 초반부터 dragoon 압박으로 상대방의 목을 세워왔어요.
네.
저는 그때부터 박성훈 선수가 이길 줄 알았다니까요.
정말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죠?
네.
아.
그래, 아무래도 그게 그 요가로 체력과 집중력을 키웠던 게 이렇게 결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요가도 요가지만 이 박성훈 선수 꾸준하게 노력한 결과가 아닐까 싶어요.
그쵸. 네, 앞으로도 두 선수 모두 운동과 게임 열심히 하셔서요. 더욱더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IntotheMSL 마칠 시간인데요. 오늘부터 인투 더 MSL에서는 매주 화요일과 수요일 오후 6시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잊지 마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수요일, 내일인 10월 12일에는요. MBC 무비스배 서바이버 3주차죠. 윤종민 선수와 한승엽 선수의 경기 중 윤종민 선수의 개인 화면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